제가 운영적인 사단법인 좌평은 제가 이제 측과서가 된지약 30년 됐는데, 네. 30년 전부터 진료 봉사를 하고, 다 안면기형 무료수술을 참여하였으며, 국내 해외 다니면서 봉사와 장학금을 지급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2014년도에 기부금 단체인 비영리 단체 네. 사단법인을 설립해서 지금 현재 250여 명의 후원자와 함께. 네. 그동안 만명 정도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꿈과 희망을 부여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제가 이 사장으로 있는 사단백인 자평은 다양 하고 좋은 사업을 앞으로도 계속함으로써 진정한 노블리스 오블리지를 실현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 여기까지... 확신했죠. 매일 그린 그림이 바로 당신이란 걸 내일은 꼭 얘기할래요 아무 이유도 없이 보고 싶었다는 걸 사실 혼자 많이 설레었어요 그대는 아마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앞으로도 당장이라도 그대를 껴안고만 싶은데 I don't wanna fall in love 그대와 함께 한다면 곧사라지 꿈이라도 달콤하기만 하죠 지금 이 순간 난 순간을 믿어요 When I fall in love with you 사실 조금은 겁이 나요 우리 영화에도 엔딩이 있을까요? 그대 내 손을 꼭 잡아줘. 같이 걷는 이길 덕분에 따뜻해요. 좋은 일만 매일 있을 거예요. 날 보면 웃는 그대 그 예쁜 모습처럼 앞으로는 아직 걱정 안 하기로 해. When I fall in love 그대와 함께한다면 곧 사라질 꿈이라도 달콤하기만 하죠 지금 이 순간 겨우 꼬만 싶은데, oh, when I fall in love.